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남결혼정보문화원 강남싱글파라다이스 대표 에디정입니다. 어저께 제가 야한 대화를 나누는 남성분들에 대해서 방송을 해드렸죠. 되도록이면 삼가해달라고요. 그런데 방송을 나가고 나서 한두 시간 후에 어느 여성 회원님께서 전화가 와가지고 공격적으로 저한테 막 야단을 치시더군요. 왜 그러냐고 했더니 본인은 야한 남자가 좋고 야한 대화를 나누는 사람이 좋다고 그런 재미로 살고 있는데 야한 대화까지 못하게 하면은 저는 이것은 엄연히 저보고 죽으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에디정의 독재나 다름이 없습니다. 이렇게 저한테 막 화가 나가지고 그냥 뭐라고 하시더군요. 그래서 정 그러하시면은 야한 대화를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그랬더니 에디정은 밥맛 없는 형이라고 합니다. 한마디로 아주 밥맛 없다고 합니다. 정말 저는 아주 쪽팔리더군요. 이런 분이 계십니다. 이게 개인마다 취향이 다르니 어쨌든 그거는 본인이 어떻게 서로가 호흡이 맞으면은, 대화의 호흡이 맞으면은 뭐 말씀은 하셔도 되겠지만은 상대방이 불편해 하면은 그런 대화는 삼가하는 게 낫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공개구혼입니다. 60세 여성 이수역사십니다. 그리고 전문 직종에 계시고요. 그리고 65세 여성분이십니다. 물론 이분은 방배동에 살고 계시고요. 물론 이분은 지금 학교 선생님 출신으로서 연금 생활과 노후 준비 모두가 다 준비가 돼 있으신 분들입니다. 이분들은 모임에 참석하실 수도 없고 또 어쩔 수 없이 이렇게 공개구혼 방송을 보고 저희도 방송을 좀 공개구혼으로 해달라고 이렇게 요청이 와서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연령은 관계가 없다고 하십니다. 물론 나이가 조금 들어도 젊어 보이시는 분들이 계시고 또 나이가 젊어도 더 들어 보이는 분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나이는 연하보다는 조금 여성으로서는 몇 살 연상인 남성이 좋겠죠. 여기에 해당되시는 분, 자신 있으신 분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물론 이분들 두 분은 술, 담배를 즐기시는 분은 사양하신다고 합니다. 그리고 65세 되신 분 역시 젊어 보이십니다. 50대로 보이십니다. 그리고 60세 되신 분도 젊어 보이십니다. 지성인이십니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공개 요청을 해오면은 저는 잘 안 하는데 이분들은 특별로 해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모임에 참석을 할래 할 수도 없고 시간이 안 맞아서 말이죠. 어떤 일을 하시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래도 이렇게 저희 에디정에게 공개구혼이라는 방송을 요청을 하는 거에 대해서 대단히 고맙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요즘 상당히 코로나로 힘드시죠? 또 날씨가 이렇게 계속 이렇게 장맛비에다 태풍에다가 우리의 삶은 정말 황폐해져 가는 것만큼은 사실입니다. 우리 싱글들에게는 꿈이 되는 그리고 희망이 되는 좋은 인연이 되었으면 합니다만은 또 이렇게 요즘 2m 거리두기니 어쩌니 그래가지고 또 모임 역시 할 수도 없고 개인 모임을 개별 미팅을 해드리고 싶은데 이 또한 제가 해드릴 수 있는 영역 안에서는 좀 힘들다는 생각이 듭니다. 한번 만나보고 아니면 그냥 돌아가야 되는 입장이기 때문에 모임에 오셔가지고 여러 사람을 만나보고 이렇게 결정할 수 있는 동기부여를 제공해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저렴한 비용으로 실비로다가 우리 회원님들을 또 시청자 여러분들을 모십니다. 강남결혼정보문화원이라고 해서 100만원, 200만원을 돈을 요구하는 것도 아니고 또 식사비에 지나지 않는 회비로서 이렇게 실비로서 제공을 해드리니까 이것도 하나의 인생의 기회입니다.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물이 저만큼 들어왔는데 노를 저으는 것은 우리 회원님의 몫입니다. 노를 저으시기 바라겠습니다. 물이 아주 계속 파도 쳐서 들어오고 있는데 노를 젓지 않으면 파도에 밀려서 어디론가 없어지게 되죠. 이 논리와 같이 물은 계속 들어오는데 가만히 계시면은 역사 속으로 그냥 파묻혀 가는 것 뿐입니다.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강남결혼정보문화원 강남싱글파라다이스 대표 에디정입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 우리 싱글 가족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또 새로운 방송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더욱더 힘을 받겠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에디정이었습니다.